이 디모데 전서는 리더십이 살아가야 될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다 리더십이라는 거죠. 베드로서에 말씀하는 거 보면 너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왕의 자세, 자격을 가지고 있고 제사장의 가지고, 자격을 가지고 있고 거룩한 백성, 택함 받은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리더십이 갖는 교회의 삶은 무엇이냐면 목양에 동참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 디모데 전서는 목회 서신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마지막 육 장에서는 특별히 이 리더십이 가져야 될 자세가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것은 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서 가장 아름다운 리더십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여기서 말하는 이 이것들이라는 것은 디모데가 어 이제 젊은 날에 사도 바울의 복음의 아들로 어, 택함 받아서 아주 강력한 목양의 일을 시작하는데, 이것들을 피하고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청년의 정욕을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이렇게 이 말씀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청년의 정욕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불타오르는 욕망이라는 거죠. 청년들이 가져야 될 것은 비전인데 그 비전이 아니고 욕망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욕망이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싸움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말합니다. 싸움에는 악한 싸움이 있고 선한 싸움이 있습니다. 악한 사람은, 악한 싸움은 상대방을 위한 싸움이고 선한 싸움은 자기 자신을 위한 싸움입니다. 선한 싸움은, 싸, 싸움에 대한 가치는 자기의 그, 어, 소위 말하는 그 스펙을 넓혀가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자기 자신과의 싸우는 것을 선한 싸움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악한 싸움은 상대방을 폄하시켜서 자기를 드러, 드러내려고 하는 이기적인 싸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악한 싸움은 나에게 적이 만들어지지만 선한 싸움은 동조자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청년들이 갖는 것은 아주 비전과 꿈이라고 말하지만 자기 욕망에 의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때는 이것이 옳다 그러면 확 휩쓸리고 저것에 휩쓸리고 하는 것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청년의 정욕은 무엇이냐면 술 취하는 것. 그래서 성경은 에베소 오 장에 말씀하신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안타깝게 술 취해서 막 쓰러지고 자빠지고 막 그런 사람들을 통계적으로 보면 청년들이 장년들보다 훨씬 많다는 것이죠. 소위 우리나라도 홍대 앞에라는 아주 큰 유흥의 거리에 가보면 대부분 거기서 술 취해서 쓰러지고 자빠지는 사람들이 다 젊은 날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 젊은 날에 술 취함에 쓰러지고 자빠지는 사람들은 무엇을 잊어버리는 것이냐면 비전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세상을 탓하기도 하고 그런 것이죠. 저도 학교를 다닐 때 이제 후배들과 이야기하면 어, 술을 먹으라고 그러죠. 술을 안 먹죠. 제가 그리스도이니까. 야, 나는 어, 안 먹어. 난 나에게는 어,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세상이 있다. 그것이 예수님의 세상이다. 근데 술만 취하면 형은 무슨 재미로 살아? 술도 안 먹고 말이야. 어, 놀, 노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나에게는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세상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느 날 후배 중에 하나가 그렇게 에, 그 야단치던 후배가 전화를 하면서 형, 내 인생의 상담자는 형밖에 안, 생각이 안 나. 그러면서 형은 무슨 재미로 사는지 내가 얘기했는데 꼭 예수님 얘기를 하는데 내 인생의 이 곤고함을 달래줄 사람이 아무도 없네. 그러면서 자기 한 번만 만나달라고 그래서 만났더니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이야기하면서 해결 방법을 얘기해달라는 거예요. 아니, 같은 뭐 동년배 시대 일, 이 년 후배가 무슨 얘기를 해봐야 무슨 어, 무엇이 있겠어요. 한 가지 얘기하는 거죠. 나에게는 위대한 스승과 아버지가 있는데 그, 그, 그분이 나에게 제시하는 길이 있다. 그랬더니 그게 뭐냐고. 그래서 예수님 믿는 거라고. 그랬더니 예수님 믿기로 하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사회적으로도 어느 정도 위치를 갖고 지금은 어, 모 교회, 예, 우리가 교단은 다르지만 장로로 살아가는 인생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이 젊은 날에 청년의 정욕이라는 것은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대로 사는 것이 정욕이라는 거죠. 욕심이라는 거죠.
이것들을 피하고 자기 자신을 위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의라는 것은 이 뭐 어, 자기의 생각이 아니라 이 세상 전체를 주관하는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 전체를 주관하는 하나님의 생각은 아름다운 세상, 모두가 행복한 세상. 근데 이 모두가 행복한 세상은 절대로 자기 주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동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동조. 그것은 어떤 군중심리가 아니고 하나님 만드신 에덴의 세상, 하나님 만드셔서 이제 공평하고 누구에게나 기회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에게 공평하게 모든 것들을 제공하시는 아버지의 생각, 그것이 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경건이라는 것은 이 예배에 대한 가치죠. 가슴이 경건해서, 경건은 조용하고 뭐 이렇게 아주 그냥 뭐 아늑하고 그리고 고요하고 그게 경건이 아니라 최고의 경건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경건해지는 거예요. 경건해진다는 것은 막 찬양도 하고 즐겁고 행복한 것들이 내 안에서 넘쳐나서 두려움과 그리고 슬픔과 모든 것들이 다 떠나고 기쁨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가득해지는 것, 이것이 경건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예배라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는 것이 경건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조용한 것이 경건한 예배가 아니라 성령이 임해서 거기서 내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두려움과 죄성이 사라지고 그리고 행복이 막 넘치는 예배, 이것이 경건한 예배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은요, 끊임없이 목표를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저기에 천국이 있다는 것 때문에 쭉 가는 것이죠. 저기가 옳은 길이다 하면 쭉 가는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것은 옳음을 향해서 가는 아주 분명한 확신인데, 이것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사람 말 들으면 또 바뀌고 저 사람 말 들으면 바뀌는 건 리더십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리더십은 목표가 분명해서 저것이 옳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만 끊임없이 걸어가는 것. 이것이 목회하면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세요. 또 아내와 남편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세요. 그런데 마지막 최종 결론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우리가 다 걸어가야 될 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이 믿음을 지키는 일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는 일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동치면 안 돼요. 목회도요, 이게 좋다 그러면 와, 이 방법 도용하고 저 방법 도용하고 이게 좋다 그러면 절로 가고 저게 좋다 그러면 절로 가고 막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 큰 어, 네, 목회자들의 목회이기, 목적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람의 방법은 시대마다 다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오직 말씀과 기도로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뭐 어, 부모님 세대에 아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무슨 그렇게 얘기하지만 분명한 하나님의 믿음에 대한 가치는 무엇이냐면 말씀과 기도로 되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이거는 이천 년 동안 역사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성경은 시대에 따라서 왜 안 달라지지? 시대에 따라 다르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왜? 인문학적이고 철학적인 사고를 얘기할 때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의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거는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의 이야기는요, 이천칠백팔백 년 전의 이야기를 아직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큰 철학의 사상의 물줄기처럼 이야기하면서 모든 것들을 근간을 이루고 의학이나 철학이나 이것들이 다 이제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의 사상을 통해서 지금까지도 그 줄기들로 다 얘기하는데 누구도 그것이 잘못됐다고 얘기하잖아요. 더 연구하려고 그러지. 근데 왜 성경은 그보다 더 오래도록 육천 년 동안 하나님 말씀이 이어져 왔고, 그리고 이천 년 동안 단 한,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이 말씀을 왜 시대에 따라서 바꾸고 시대에 따라서 적용하는 것이 달라져야 되느냐? 철학은 안 그런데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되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믿음의 역사는 다른 거로 절대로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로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기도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음을 가지고 쭉 달려가면 하나님이 그 믿음의 복을 주실 때 이 세상을 이길 만한 리더십의 능력을 주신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리더십의 최고의 역사는 능력이라는 거죠. 능력이 있어야 리더십이 되는 거예요. 목회에 대한 능력도 표적과 기적이 일어나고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고 귀신 쫓겨가고 질병이 고침받고 그런 역사가 능력이 있어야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심과 역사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생긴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요, 사랑은 분명한 선이 있는 겁니다. 사랑이라 해도 다 좋아, 좋다고 사랑하면 안 돼요. 불륜도 사랑이라고 말해요. 불륜의 사랑은 선을 그어야 돼요. 사랑은 아주 명백한, 사랑은 모든 것들을 수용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이라 해서 모든 걸 다 수용하면 인생이 망가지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유혹했을 때 사랑이라고 유혹해왔을 때 선을 딱 긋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인생은 망가지게 돼 있는 겁니다. 사랑한다 그래서 내게 다가와서 그 사랑에 대한 가치를 막 이야기할 때 넘어가면요, 안 되는 거죠. 나쁘게 얘기해서 마약하는 친구야, 너 사랑하니까 이것 좀, 이것 좀 해봐라, 이것 좀 해봐라. 너 이거 얼마나 좋은데 너 사랑하니까 알려주는 거야. 그러고 넘어가 보세요. 인생 망가지는 거죠. 요새 며칠 사이에 그 원숭이 두창인가 하는 것들이 뉴스에서 분명하게 얘기를 안 해요. 네. 동성애 문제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해요. 그냥 남자들의 성적인 성욕에 의해서 일어났다. 아니, 다른 나라에서는 다 이 원숭이 두창이 그 유럽에서 확 퍼진 게 동성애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뉴스에서는 동성애란 말을 안 쓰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이 원숭이 두창이라는 게 저, 어, 그 아프리카에서부터 보는 푸른 원숭이들에 대한 그 에이즈 때문에 나타난 것들이 이것이 더 심각하게 나타난 것들이 원숭이 두창인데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요, 분명한 선이 있는 것이지 사랑의, 사랑은 모든 것들이 다 수용하는 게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는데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갈 때 혹독한 채, 채찍을 통해서 자녀들을 바로 잡지 않습니까? 그게 사랑이지. 자녀가 엉망으로 가는데 아니, 내 자녀니까 놔둬야지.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방종이지. 근데 요사이 이 방종을 사랑이라고 이제 쌓여 있는 것으로 인해서 잘못된 길로 가는데도 사랑이라는 것 때문에 끌려가는 것이죠. 끌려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에는 분명한 선이 있는 걸 가르쳐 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다, 예수님이 사랑의 본질이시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사랑이 분명한 선이 있어서 자기를 믿지 않으면 절대로 구원하지 않아요.
사랑에는 엄격함이 있는 걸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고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는 말씀을 여러분이 이제 마음에 새겨서 이 사랑의 엄격한 기준에 기준이 있는 이 사랑의 성도들이 될 때 세상을 이기는 역사 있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인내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 기다림이라는. 여러분 기다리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특별히 아이들이 이렇게 변하는 거 기다리는 걸 부모들이 잘 못, 못 견디죠. 어, 그 어릴 때 아이들이 뭔가 자꾸 이야기를 해도 또 안 고치고 이렇게도 공부하라 해도 안 하고 언제, 언제까지 그걸 깨달을 때까지 끊임없이 기다리고 참고 물을 주고 그러면서 열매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농부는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물을 주고 다른 걸 다 정리하는데, 아, 이 사람에 관한 것은 기다림이 없다. 여러분 농부에게는 일 년이면 끝나지만 사람은 이십 년, 삼십 년이 있어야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인내, 인내도요, 분명한 올바름에 대한 인내지 악함에 대한 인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올바른 인내를 통해서 이제 기다림이 필요한 것이지, 악한 것이 더 악해지도록 성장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고 올바름에 대한 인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올바름인 것은 하나님의 생각, 의라는 것이죠. 세상에는요, 자기 유혹 때문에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나쁜 짓을 하면서도 옳다라고 좋은 짓을 하면서 옳다라는데 사람이 보기에 좋은지 이제 사람이 보기에 나쁜 짓이 있어요. 근데 나쁜 짓은 뭐냐면 사람들을 피폐케 하고 자기 혼자 잘 사는 거. 이게 나쁜 짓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면 인생은요, 나쁜 짓이 좀 크냐 작으냐의 차이지 전부 자기의 욕망에 의해서 이끌려 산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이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끊임없이 그 올바름을 향해서 가는 기다림에 대한 가치. 여러분 같이 뛰는데요, 마라톤을 하는데 끝까지 뛰는 거지 사십 점 일구오까지 가야지 뛰는 거지, 중간에 라인 쳐놓고 이제 결승선이다라고 내가 일 등이다 그래도 그건 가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내에는 반드시 옳음에 대한 결론이 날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끊임없이 그 옳음을 만들어가는 일이 되어야 한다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온유라는 것이죠. 온유를 따르라. 온유하는 것은 아주 착한 마음이죠. 여러분 착하다는 게 이 착한 것도 기준이 명확한 거예요. 예, 착한, 내가 착하다를 착한 게 아니야. 예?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옳다라고 그러고 착하다 그래야지 착해지는 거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그래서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받는 건 뭐냐면 주변에 다 온유해도 돕는 사람들이 넘치게 될 때 하나님의 사람의 땅을 기업으로 받는데 이 땅에 대한 것은 무엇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주 아름다운 리더십에 대한 가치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정욕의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술 취함과 방탕함과 좌절과 낭만과 교만과 모든 것들을 피하고 일만하게 뿌려가는 돈을 피하고 돈을 이제 사랑하는 것을 피하고 돈을 많이 벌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돈에 미쳐 있지 말라는 거예요. 예, 사랑이라는 걸 쟁취하기 위해서 막 달려가는 사람들처럼 돈에 미쳐 있지 말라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인데 이것들을 따르며 어떻게 하라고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예, 이것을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그리고 많은 증인에서 증언하였다. 이 바울이 이 일 때문에 부르심을 받았고 디모데 너도 이 일 때문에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래서 싸움에는 선한 싸움과 악한 싸움이 있는데 선한 싸움은 자기 자신을 아주 풍성하게 하는 그, 그 조절력이라면 악한 싸움은 다른 사람들을 피폐케 하고 자기 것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싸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선한 싸움이 돼서 누가 뭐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풍요한 하나님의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죠. 우리 학교 다닐 때 요새도 그런 이야기가 있는지 모르지만 큰 바위 얼굴이라는 것이 큰 바위, 큰 바위. 그 큰 바위 얼굴이라는 사람이 오면 이 동네가 아름답게 될 것이다. 그리고 큰 바위 얼굴이 무엇인가, 큰 바위 그런 온유하고 큰 바위 그런 사랑이 있고 큰 바위 그런 이제 에, 어, 어, 그 어, 이제 모든 그 가치, 사람에 대한 가치가 있고 그런 생각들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어느 날 그렇게 했더니 사람들이 큰 바위 얼굴이 바로 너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큰 바위 얼굴. 제가 얘기하는 게 다 저기 정확한 건 아니에요. 큰 바위 얼굴을 기다렸더니 큰 바위 얼굴에 대한 생각, 사상, 꿈을 가졌더니 내가 큰 바위 얼굴이 되었다. 여러분, 이 예수님에 대한 가치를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의와 경건과 그리고 이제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끝까지 지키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 내 자신을 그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키워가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더니 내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간 사람이 됐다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악한 싸움 무엇이냐면 사람들과의 싸움이에요. 사람들과의 싸움은 끊임없이 악한 싸움입니다. 그런데 이 선한 싸움은 마귀와 싸우는 것이죠. 우리의 그 모습이 이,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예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서 영적으로 나타나면 마귀는 우리 앞에서 무너지게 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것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여러분 사람과 싸우지 마세요. 그것은 마귀의 싸움이에요. 마귀가 우리를 유혹해하는 마귀의 싸움이에요. 부부가 싸우면 안 돼요. 왜 가정이 무너집니다? 마귀 역사죠. 교회에서 성도들이 싸우면 안 돼요. 그럼 교, 교, 교회가 무너집니다. 그건 마귀 역사예요. 그러면 선한 싸움 무엇이냐면 사람과의 싸움. 사람은 내가 주장하는 것과 저 사람이 주장하는 것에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것은 이제 다름이지 틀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좀 맞춰가면 돼. 틀린 건 맞춰가면 돼요. 예, 다른 건 좀 맞춰가면 돼요. 틀리, 틀리고 이제 완전히 예, 다른 것들은 어, 버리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 목표가 분명해서 누가 뭐라고 해도 그 목표를 향해서 걸어가는, 하나님 주신 목표를 향해서 걸어가는 마귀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사람들과의 싸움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모든 것들을 수용해서 이제 다른 것들은 고쳐가면서 어떻게 아름답게 갈 것인가를 잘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에 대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을 때, 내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그 약속의 세상이 내가 되어서 내가 세상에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내가 사는 세상이 전체 세상이지 온 우주적인 세상이 내가 다 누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마귀와 싸워서 이겼더니 내 삶이 행복해졌을 때 우주 모든 세상이 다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이 싸워서 피폐해 보세요. 다른 것이 아무리 아름다워도요, 이 세상은 아름답지 않아요. 근데 뭐 다 문제가 있어도요, 부부가 아름다우면요, 그 가정은 온 세계가 다 아름다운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 마귀와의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사람이 될지언정 사람과의 싸움을 통해서 마귀가 이 세상의 모든 사람 싸움을 통해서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것이죠. 우크라이나 보세요. 소련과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어렵습니까? 예, 사람과 사람의 싸움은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러나 영적인 마귀와의 싸움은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복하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늘과 땅의 권세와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싸움, 아버지 하나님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의 모든 것들을 통해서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고 주님 그 풍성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세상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영적 리더십, 그리고 세상의 리더십으로 빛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러나 우리 삶이 윤택해지고 피폐해지는 모든 것들을 예수 이름으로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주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여 싸우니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라오스와 대만과 홍콩과 이제 어, 휴스턴과 뉴욕과 코나이리까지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성전에 달려와 예배하는 시흥과 인천의 성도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시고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순절 오십 일 부흥회를 통해서 성령 역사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하나님의 교회들이 다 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마귀와 싸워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세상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을 이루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며 그리고 행복한 모든 것들을 꿈꾸는 리더십들이 이제 선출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우리 민족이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은혜 안에서 세계를 향한 리더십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길러내고 그리고 민족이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의 승리가 온전히 임하게 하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 충만케 하시는 주님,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